아, 너는 좀 뒤일 줄 알아. 엠십육 들어왔는데 맞아보셨어요?
생각만 하면 부들부들 떨려요. 잠을 못 잤죠. 꼭 죽고 싶어서.
대체 그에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? 지난 십오일 새벽 두 시경 영등포에서 삼십 대 정도의 남성 승객 세 명이 택시에 올랐습니다. 그런데
야, 담배 하나 피우면 뭐 경찰서 갈 거죠.
담배를 하는데
담배 하나 빨리 가자고요.
차에서는 안 되고요.
통영이네. 잠깐만. 성함을 알아야 돼. 진짜, 야, 대단하시네. 와.
그래서 담배를 피자고 그러는데 차에서 담배 피는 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안 된다. 그러니까 그때부터 이제 욕을 시작해서
하지만 승객은 기사의 제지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택시 안에서 담배를 피우는데요.
아, 너는 좀 뒤일 줄 알아. 내가 진짜 아들인 거 알아봤는데, 사고 사는 거 아니지? 어?
또 내가 나이가
아니, 근데 나이가 많.
하는데 내 아들, 내 아들이 손님들 나이 정도 됐거든요.
가는 사람한테 시비할 겁니까? 뭐, 뭐, 엠십육, 엠십육 들어왔는데 맞아보셨어요? 뭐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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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봤냐?
오십 대 기사의 부모까지 들먹이며 입에 담을 수 없는 욕설과 폭언들을 쏟아내는 승객들.
엄마 뭐 엄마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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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모들이야. 부모들이야. 어? 좋았어. 맞아보셨어요?
결국 택시기사는 경찰에 고소장을 접수했습니다.
그 모욕으로 고소가 접수됐고요.
네.
이제 모욕 관련해서 원칙대로 수사가 진행될 거예요.
무차별 폭언을 한 승객들, 이들에겐 어떤 처벌을 할 수 있을까요?
운전자에 대해서 폭언을 한 경우에는 우선적으로 모욕죄 적용이 가능하고요. 이 경우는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. 어떤 공포심을 느낄 정도의 협박이 된다고 한다면 그 특가법에 의해서 처벌이 가능하고요. 이 경우에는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할 수 있습니다.
잊을만 하면 터지는 운전자 폭언 폭행 사건. 운전자를 위협하는 건 곧 자신의 안전도 위협하는 일이라는 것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.